거기서 뭐해? 그만 누워. 그만 누워. 일어나. 뛰어. 구름아, 일어나. 뛰어. 잡아. 어이구. 가져와. 사탕 가져와. 아, 가져오라고. 사탕 가져오라고. 구름. 귀찮지 너. 그래, 고! 가져와. 옳지. 어디가, 어디가. 야! 뭐야, 간식 없으면 안 줘? 알아, 잠깐만. 간식 줄게. 이 자본주의의 깃든 강아지 같은 이라고. 그럼 앉아. 어어. 앉아. 옳지. 이제 콩 줘. 이제 콩 가져와. 콩! 아, 콩 가져와야지. 콩 가져와야지. 알았어, 하나 먹고. 그러면 콩? 그냥 이거 먹고 싶어? 콩 주세요, 콩.
어?
콩. 이거 먹고 싶어, 그냥? 다 먹어라, 다 먹어.